켜졌어요? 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한 달 동안에도 하나님의 주신 목장에서 열심히 목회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 귀한 날 불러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불러주셨사오니 귀한 은혜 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계속되는 목회 위에 하나님의 놀라운 힘을 얻고 돌아갈 수 있도록 충만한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이여, 또 병들어 있는 우리 목회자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어루만져 주시옵시고 건강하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목회한데 어려움 없도록 하나님께서 영감의 갑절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물질로도 어려움 없도록 주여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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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미천한 목사님들 위에도 빨리 재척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또 우리 목사님들이 심히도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만 붙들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끊임없이 동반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괴로우나 즐거우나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말씀만 전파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십자가의 복음을 전할 때마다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또 오늘 또 말씀을 끼치는 우리 서목사님에게도 영감의 갑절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은혜 끼칠 수 있도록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강사 목사님에게도 영육간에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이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목사님들 위해 명강이 할 수 있도록 충만하게 채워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또 아버지 아직도 미천한 걸음에도 함께 해주시옵시고 또 예배를 돕고 있고 또 아버지 하나님 우리 또 선일 목회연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동역자들 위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넘치게 하옵소서. 우리는 때로는 넘어지고 자빠지고 연약하고 아버지 내 마음도 내 자신도 다스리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 나를 완전히 주님의 보혈의 피로 나를 완전히 죽여주셔서 내가 살아있으면 주님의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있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사오니 주님께서 나를 만져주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주님의 피 묻은 손으로 저희들을 안철하여 주셔서 힘 주시고 능력 주셔서 주의 일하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이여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멘.
하늘에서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진리만 사수하며 오직 예수만 바라보고 하나님 한 영혼을 위해서 천국 보는 일 감당할 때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넘치게 하옵소서. 교회 교회마다 하나님 어려움 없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시고 무의 목사님들에게는 목회지를 허락하여 주셔서 목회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이여, 우리 목회 연구를 지극히도 사랑하셔서 하나님 지금까지도 많은 우리의 곡절이 많았지만 지금까지도 인도해 주셔서 우리 감사. 하나님, 저희들 힘든 있을 동안에 하나님 좌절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쉬지 아니하고 늘 이어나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마칠 때까지 하기 쉴 때 절대로 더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주관해 주시옵기를 비사오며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